였나? 피보? 음. 경희에서 있니? 없으면 안 한다. 동대에서 있나요? 아, 저기 그 다음에가 뭐지? 청량이다. 청량에서 있나요? 없으면 안 할게. 동대에서 있나?
십이 번이랑 십오 번.
동대 십이 번이랑 십오 번.
십오 번.
어. 같이 봐요. 예. 십이 번 가볼게. 자, 십이 번을 보면 두 조건이 존재하는데, 얘들아, F A, B가 존재한대요. 얘는 뭐뭐뭐가 될 수 있대요?
일,
일이랑 영이랑 마이너스 일이 될 수 있대요. 그쵸? 자, 근데 얘들아, 우리 A가 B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면 뭐이면 뭐인 거지?
일, A,
A면 B인 거잖아. 그치? 근데 모이, 모이긴 싫대요. 둘이 같긴 싫대. 자, 그리고 얘는 둘이 그냥 둘이 같은 거고. 이 마이너스 일일 때는 뭐일 때는, 얘들아, 필요 조건이면 뭐이면 뭐인 거야?
B,
B면 A인 거고 A랑 B랑 또 다른 거죠. 그쵸? 자, 근데 이 P를 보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뭐보다 뭐 하대요?
이거
자, 이보다 작거나 같고요. 이 Q라는 친구는 뭐래? x 더하기 y가 여러분 이보다 작거나 같고요. 이 r이라는 친구는 뭐래요?
X, Y, Y,
어, x가 일보다 작거나 같거나 y라는 친구는 일보다 크거나 같습니다.
아닌데. 네, Y,
아, 예, 작거나 같아요. 그쵸? 자, r이라는 친구는 곱한 게 뭐래? 곱한 게 일보다 작거나 같대. 그치? 자, 그랬을 때 우리 F, P, Q에 대한 정보를 한번, 아, 얘, 얘, 얘가 누구랑 누구랑 비교한다는 거야, 지금?
P,
P랑 Q랑 비교한다는 거지, 그치? 얘들아, 누가 더 클까?
Q가
Q가 더 커요. 얘가 커. 왜냐면 여러분 얘는 지금 얘는 뭐가 될 수도 있지? 음수가 될 수도 있는데 얘는 뭐가 될 수 없어요, 여러분들? 음수가 될 수 없어. 아, 그, 아, 음수도 돼. 아, 그 예를 들어, 예를 들어 봐봐. 자, 예를 보면 우리 예를 들어서 둘 다 뭐 음수래도 되는데, 야, 만약에 x라는 친구 뭐라고 하고 마이너스 사라고 하고 y라는 친구가 어, 어, 뭐 일이라고 할까요, 그냥? 얘들아, 그러면 제곱 더하기 제곱은 당연히 뭐야? 이보다 크거나 같지, 그치? 근데 얘는 만족해, 안 해, 이거는? 이 Q라는 친구는 만족하고 이 P라는 친구는 만족하니, 안 하니? 안 하지, 그치? 그래서 누가 더 크다고, 얘들아? 어, P이면 Q예요, P이면 Q. 그럼 이거 무슨 조건이기 때문에? 충분 조건이기 때문에 여러분 얘 일이겠지, 그치? 일입니다. 그리고 누구랑 누구랑?
P랑 S
P랑 S랑 한번 비교해보지. P랑 S. 그러면 얘랑 얘랑 P랑 야, 얘랑 얘랑 비교하면 누가 더 클까요, 또?
S
이거 씨발 S잖아. 얘가 S죠. 하나의 반례 하나만 들어, 그 어떤 생각 한번 생각을 해볼까? X가 뭐고? 이고 Y가 뭐라고 하면? 이분의 일이라고 하면 얘는 만족하니 안 하니? 하지. 근데 제곱 더하기 제곱이 여러분들 얘는 사 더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뭐야? 얘는 만족하지 않죠. 그쵸? 누가 더 크다고 그래서? 얘 S가 더 크다고. 그래서 얘 일입니다. 자, 그리고 누구랑 누구랑? F, R이랑 Q랑 한번 비교해보재.
R
자, 우리 R이랑 Q랑 비교해본다고 하면 지금 얘는 누가 더 크지? 야, 얘는 둘 중 하나가 여러분들 일보다 작거나 같기만 하면 되고, 아니면 둘 다 일보다 작거나 같아도 되죠. 얘는 더한 게 여러분 이보다 작거나 같대. 그럼 누가 더 크지? Q랑 R 중에서? Q가 더 크다고?
R
R이 더 커요, 여러분들. 얘는 또는이잖아, 그치? 또는이기 때문에 예를 하나 들면 X라는 친구가 뭐라고 하면? X라는 친구가 만약에 사고 Y라는 친구가 마이너스 일이면 둘 중 하나가 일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얘는 만족하잖아, 그치? 근데 더하면 몇이야, 더하면? 삼이기 때문에 얘는 만족하지 않아요. 그래서 누가 더 크다고 얘들아? 우리 R이 더 큽니다, R이. 그래서 얘는 필요 조건, 필요 조건이기 때문에 당연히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그래서 다 더하시면 여러분들 일이 나옵니다.
근데 저번에 그 조건에서 문자 안 들어가는 얘 같은 음,
어. 어. 아.
음.
문자가 안...
저번에 아까 질문 예전에 질문했어요.
아, 그 휘경여고 거?
네.
문자가 안 들어가는 조건이 뭐가 있을까? 오 번. 내일 중으로 선생님 알아볼게 하겠지? 내일 중으로. <laughs> 아까 몇 번 해야 됐죠 또?
십오 번.
십오 번. 십오 번 가볼게. 이번에 같이 봐. X는 뭐래? 일, 이, 삼, 사, 오래요. Y는 뭐고?
일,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이고. 자, 우리 가는 일 대일 뭐래?
삼,
일 대일 함수고요. 우리 나는 뭐래요? 얘들아, 봐봐. 자, 우리 에프엔이 뭐가 아닌? N이 아닌 N의 개수가 몇 개래?
네.
여러분, 두 개래요. 그쵸? 야, 그러면 야, 이 n을 넣었을 때 n이 아닌 게 두 개라고 하면 반대로 에프엔이 n인 n의 개수는 몇 개가 되겠어? 세 개가 되겠지, 그치? 전체 여러분들이 다섯 개이기 때문에. 알겠죠? 자, 그럼 봐요. 우리가 x에서 x로 가는데 일, 이, 삼, 사, 오가 되는데 우리 n 넣었을 때 n이 나오는 그때의 개수가 몇 개라고 얘들아? 세 개이려면 우선 이 다섯 개 중에서 그때의 세 개인 친구를 골라야지, 그치?
네.
그럼 몇 시 몇 시야 얘들아 이거?
오십삼.
오십삼이야. 그랬을 때 선생님이 이 세 개가 일, 이, 삼이 자기 자기 자신으로 가는 친구라고 생각을 해볼게요. 자기 자신으로 가는 친구라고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이 사랑 오는 어떻게 돼야 돼?
네. X에서 X가 아니라 X에서 Y.
그치? 사는 사가 되면 안 되고 또 뭐가 되면 안 돼? 오는 오가 되면 안 되죠.
네. 공역이 X가 아니라 Y 아니에요.
그치? 아, 칠까지. 저기 Y 어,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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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 되겠죠. 그쵸? 자, 그러면 이, 이 에프 사랑 에프 오는 자기 자신으로 가면 안 됩니다. 그러면 경우를 나눠주면 되는데 봐. 이 사라는 친구는 갈 수 있는 게 몇 가지야?
제가
세 가지지, 그치? 그리고 이 오라는 친구를 갈 수 있는 게 몇 가지예요, 여러분들? 세 가지인데 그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좀 곤란해요. 왜냐면 여러분 얘가 이 사라는 친구가 어디로 갈 때랑 어디로 갈 때를 나눌 거야?
오로 갈 때랑 육, 칠로 갈 때를 나누셔야 돼요. 근데 그렇게 이제 할 바에는 선생님이 뭐 할 거냐면 얘를 뭐 할까 그냥? 여사건으로 문제 풀 거예요. 여사건. 반대인 상황.
네.
얘들아 아닌 것보다 뭐가 더 편하기 때문에? 인 게 더 편하기 때문에 그래요. 예, 물론 지금 개수가 작기 때문에 차라리 그냥 뭐 얘 그냥 에프 사를 기준으로 얘가 오로 갈 때 그리고 오가 아닌 친구들로 갈 때 막 할 때가 막 경우 나눠주면 되는데 그것보다 여사건으로 문제 푸는 게 좀 좋아요. 얘들아 그럼 전체는 뭐가 돼? 전체는? 전체는 얘가 여러분 얘네들로 가는데 지금 일 대일 함수예요. 일 대일 함수. 그럼 뭐야? 사 곱하기 여러분들 삼이죠. 그쵸? 그 반대인 상황은 뭐냐면 반대인 상황은 자 에프 사가 뭐가 되거나 사 또는 얘 지금 동시에 얘는 사가 되면 안 되고 얘는 오가 되면 안 되는 거잖아. 그치?
네.
그럼 얘가 그 에프 사가 사가 되거나 아니 에프 오가 뭐가 되면 돼요 여러분들? 오가 되는 상황을 빼, 빼주기만 하면 됩니다. 얘들아 그럼 첫 번째 에프 사가 사가 된다고 하면 에프 오가 될 수 있는 게 몇 개지?
네. 세, 세 개.
세 개죠. 그쵸?
네.
음, 얘 일 대일 대응이라고. 얘 에프 오 세 개가 나옵니다. 세 개.
네.
자 그리고 두 번째 에프 오가 만약에 뭐라고 하면 오라고 하면 에프 사 몇 개 나와?
세 개.
똑같이 세 개 나와요. 그쵸? 근데 뭐 빼줘야 돼 얘들아?
오,
동시에 사-, 만족하는 거 빼줘야 돼. 세 번째 에프 사가 뭐가 되고 사가 되고 에프 오가 오가 되는 상황을 빼야 돼요. 그럼 몇 개야 이거 그냥?
한 개.
한 개죠. 그쵸? 얘는 한 개가 나와요. 얘들아 그럼 반대는 육에서 뭐 일 빼야지. 그럼 몇이야 여러분들? 오가 되고 그치? 근데 우리 전체가 몇이었지? 열두 개였지?
네.
그럼 십이에서 뭐 빼면? 오 빼면 얘 그래서 칠이 나옵니다.
칠.
칠. 아까 오십삼 여러분들 이거 몇이었죠? 십이었죠? 둘이 곱해지면 칠십이 나와요. 또 없어?
네.
하세요 질문.
다른 학교에서요?
동대에서 없어?
네.
되나요? 동대 좀 빡셌는데. 근데 동대 안 빡셌어?
시간만,
진짜?
시간만 드리면
휘경여고 있어요?
저 십일 번이요.
어, 십육 번이랑 십육 번이랑 십칠 번.
십일 번. 어? 어, 십육, 십칠. 어우, 좋다. 그래서 동대 끝났고.
저 이것까지만 듣고 병원 가야 돼요.
병원 가야 된다고? 학원 가야 되지 않아, 오늘?
예?
병원?
아, 저, 저 정형외과 다녀요, 여러분.
음. 어, 내일은 학원 때문에 일찍 가잖아.
에? 아니에요.
아니야?
아, 이제 토요일에 일찍 가잖아요.
음.
지금 휘경이죠, 그쵸? 얘가 십일 번. 일반적으로 표준으로 바꾸면 칠 마이너스 이가 되지, 그치? 자, 지금 지금 얘 점근선이 누구랑 누구지? x는 마이너스 삼이랑 y는 몇이야? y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자, 그랬을 때 우리 여기다 영, 영은 넣어보면 뭐 생긴 게 여러분 이렇게 생겼겠지, 그치? 근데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의 역할이 뭐지? 이 유리함수의? 무슨 점이야? 대칭점이지, 그치? 그런데 이 유리함수 위에 있는 점 P에 대해서 누구를, 얘들아, 중심을 얘라고 하고 우리 P를 지난대. 그때 하나의 원이 있대.
네.
그러면 에이피의 길이가 이 원에 무슨 역할을 하겠어요?
지금
반지름 역할을 하겠지, 그치? 반지름. 자, 그러면 이 P라는 친구 여기 위에 있는 점이잖아, 그치? 얘들아, 이거 한 번에 구해도 돼요. 봐봐. 야, 지금 넓이가 뭐가 되고 싶대? 최소가 되고 싶다지, 그치? 그럼 넓이가 최소이려면 뭐가 최소여야 돼? 반지름이 최소이면 되잖아, 그치? 야, 이거 반지름이 최소되는 상황은 어떤 상황일까? 이 중심지 여기 지나면서 기울기가 몇인 거 딱 그어주면 돼요, 그냥? 일인 거 딱 그어주면 그때 만나는 지점이 얘랑 얘가 어, 넓이가 최소가 되는 여러분들 뭐라 볼 수 있어, 그냥? 넓이가 최소가 되는 지름이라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파란색으로 문제 풀어도 되는데 봐봐. 얘는 기울기가 일이라고. 그럼 뭐지?
X
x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가 되지. x 플러스 일이 됩니다. 누구랑 누구랑 연립해도 된다고? 얘랑 얘랑 연립해가지고 나오는 그때 두 근 찾아주면 돼요. 알겠죠? 어, 근데 선 정석으로 갈게요. 정석. 자, 이 P라는 친구는 여기 위에 있는 점이잖아. 그럼 t, 몇이야? t, t 플러스 삼분의 칠 마이너스 이가 되지, 그치? 그럼 나는 에이피의 길이를 구할 거야. 에이피의 길이. 루트 뭐야? 루트? 그냥 얘와 얘 사이의 거리. t 플러스 삼의 제곱. 그리고 얘와 얘 사이의 거리는 뭐예요? 그냥 t 플러스 삼의 삼분의 칠의 제곱이지, 그치?
S
지금 이거 여러분 산술기하 때릴 수 있는 형태 아니야? 있죠? 그럼 안에 있는 친구가 크거나 같아요. 뭐보다 이 루트? 그럼 얘 지금 사십구 나오잖아. 그래, 사십구. 그럼 안에 있는 게 뭐야, 얘들아? 십사가 여러분 최소값이겠지? 그럼 루트 십사가 반지름의 최소예요. 그러면 넓이의 최소는 몇이야, 얘들아? 어, 십사 파이가 되겠다. 반지름의 최소가 루트 십사잖아, 그치? 자, 그 다음에 몇 번?
십육.
십육 번. 어우, 십육 번. 자, 십육 번 보면 오늘 이거 풀었어?
자, 얘가 되는데 우리 얘 몇, 몇 대칭이래? 일 콤마 이 대칭이고 뭐 지난대요, 여러분들?
일
뭐 지난대?
마이너스 일
마이너스 일 콤마 영을 지난대요. 그죠? 자, 일 콤마 이 대칭이라고 하면 얘는 뭐고? 마이너스 일이고 얘 몇이니? 이가 되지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을 지-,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b가 되죠. b라는 친구 여러분 바로 이인 거 이해되죠? 그럼 얘를 무슨 형을 무슨 형으로 바꿀 거야?
일반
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꾸면 봐봐. x 마이너스 일분의 자, 이걸 여기다 대입하면 얘들아 이거 지금 일 나오면 되잖아. 그치?
네.
사 플러스 몇이야 얘들아?
이
이가 됩니다. 자, 빨리 갈게 얘들아. 우리가 <clears throat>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그림을 하나만 그려보면 그림 하나만 그려볼게. 봐봐. 여기 x축 되고 여기 y축이 되는데 자, 일 x는 일 여기 있고 y는 이가 여기 있죠. 그쵸? 얘들아 이거 몇 콤마 영, 영 넣으면 뭐 나오지? 영 넣으면?
마이너스
마이너스 이 나오지?
네.
그래서 뭐 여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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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기고 이렇게 생긴 친구라 볼 수 있어. 얘들아 S는 몇 사면 위에 있는 점이래? 일 사면 위에 있는 점이래. 그럼 여기가 S고 여기 위에 있는 점 중에서 자, 근데 우리 야, 이 점 S에서 어디에다 수선만 내리겠대? Y는 A에다가 수선만 내리겠대. A가 아까 몇이었지? A가?
이
이였지. 그럼 Y는 A는 누구야 그냥?
마이너스
Y는 이지. 그럼 여기에서 수선만 내린 게 여러분 여기 T래. 근데 누구를 한 변으로 하는? 이 에스티를 한 변으로 하는 그때 정사각형의 두 대각선의 교점에 다시 에프엑스 위에 있대요. 얘들아 그럼 봐봐. 얘를 한 변으로 한다고 하면 이렇게 생겨도 되지.
네.
그치? 근데 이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교점이 여기 다시 흰색 위에 있어야 한다고. 그럴 수 있니 없니?
없어요.
없지. 그러면 어떻게 그려줘야 돼?
오른쪽
오른쪽에 이렇게 그려줘야 돼. 오른쪽에 이렇게. 그러면 여기 정도가 당연히 이 대각선의 교점 위에 있다 볼 수 있어요. 그쵸? 알겠지? 근데 봐봐. 자, 이거를 이제 그냥 아무렇지 않게 이렇게 문제 푸는 건 좀 시간이 존나 많이 걸리거든. 봐봐. 야, 얘 여기 위에 있는 점이지. 선생님이 그래서 얘를 뭐라 할 거야? T, 뭐라 할 거예요?
마이너스
티 마이너스 일분의 사 플러스 이가 되죠. 그쵸?
네.
야, 그럼 한 변의 길이 몇이라 볼 수 있어? 한 변의 길이는? 여기서 얘를 빼야지. 그치? 한 변은 뭐가 되지? 한 변은?
마이너스
티 마이너스 일분의 사가 되는 거 이해되나요? 그쵸? 근데 우리 봐봐. 우리 중, 대각선이 중점이래.
네.
그러면 얘는 그 한 변을 뭐 한 다음에 반띵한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고 오른쪽으로 가면 되잖아. 그치? 그 다음에 얘를 다시 t로 표현한 다음에 다시 어디다 넣어야 돼? 이 에프엑스를 넣어야 하는데 좀 많이 곤란해요. 봐요. 지금 m이라고 하면 야, 반이 뭐지? 반. 한 변의 반이.
음, N분의 이.
반이 티 마이너스 일분의 이가 되지. 그러면 어 오른쪽으로 이제 얘만큼 가면 돼. 그래서 t 플러스 티 마이너스 일분의 이 컴마 몇이야? 얘에서 얘를 빼봐. 뭐니? 티 마이너스 일분의 이 플러스 이 되는 거 이해돼? 그럼 얘를 다시 어디다 넣어야 한다고? 이 에프엑스에 넣을 건데 이제 좀 많이 곤란하잖아, 그치? 그래서 우리는 뭐 할 거냐면 얘들아 뭐 해도 될까? 평행이동해가지고 우리 대칭점을 우리 원점으로 좀 고치는 게 좀 많이 좋아요. 봐봐. 자, 얘 대칭점 몇 콤마 몇이지?
어,
일 콤마 이지. 그러면 일 콤마 이를 원점으로 다시 옮기자. 그럼 어떻게 생겼어? 얘들아 이렇게 생겼고 y는 x분의 사인 거잖아요. 그쵸?
플러스
어? 아, 그냥 이 여기 어, 이 원점을 여기 대칭점을 우리 원점으로 옮길 거야.
아,
그러면 그냥 뭐 머리만 똑같으면 개형만 똑같으면 되기 때문에 얘가 y는 x분의 사가 되겠지, 그치? 얘들아 봐봐. 여기 s라고 하면 여기가 뭐가 돼? t가 되지. 이 s 입장에서는 이 지금 점근선에 수선을 내린 거기 때문에 우리 여기 s를 잡은 다음에 x축에 수선을 내리면 같은 상황이에요. 근데 우리 당연히 오른쪽 이렇게 되는 거잖아, 그치? 얘들아 이렇게 이제 하는 게 좀 더 편하다고. 이거 뭐지? s라는 친구는? 여기다 그냥 봐봐. a, 시작할까요? a, 몇이야?
A
a분의 사가 되지. 그럼 한 변의 길이가 몇인 거고?
A
a분의 사가 되는 거고. 봐봐. 우리 여기 중점 구하자. 야, 반등이 여러분들 얘는 여기가 a분의 사였으니까 반등은 a분의 이가 되지. 그러면 a 플러스 뭐?
A분의
a분의 이, a분의 이가 됩니다. 알겠죠? 어, 중점 얘는. 그럼 얘를 다시 여기다 넣는 거는 좀 괜찮다고. 그럼 넣으면 몇이야?
A
a분의 이는 a 플러스 a분의 이분의 사가 되죠. 이 분, 야, 이거 우선 저기 이로 나누고 일 되고 얘 뭐가 되니? 이가 되고 분모 분자에 뭐 곱해?
A
a로 곱하자. 그러면 얘는 여러분들 a분의 일이 되고 얘는 뭐가 돼?
A 제곱
a제곱 플러스 이분의 이에이가 됩니다. 그래서 크로스 크로스 하면 뭐가 나오니? a제곱 플러스 이에이는 넘기면 몇이야? 이에이 제곱이 되고 넘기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가 몇이야 여러분들? 영이 됩니다.
A 제곱 플러스 이는 이 제곱
어우, 얘랑 얘랑 곱하면 이거 이지, 그치? 그러면 다시 한번 보면 a제곱 이, 이가 됩니다. a는 뭐가 돼?
루트
루트 이가 되지, 그치? 얘들아 그러면 한 변의 길이가 몇이라는 거야?
루트 네.
이 루트 이지. 그러면 둘레 구하라는 거야. 지금 둘레 몇이에요? 둘레?
루트
아, 팔 루트 이가 됩니다. 자, <clears throat> 봐봐. 야, 만약에 a가 그 루트 이면 얘는 몇 칸 몇이지, 얘는?
이로
이 루트 이지, 그치? 그럼 얘라는 친구를 다시 여기로 옮기면 야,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이만큼 이동하면 돼. 그럼 얘는 몇 컴 몇이 되겠어요? 루트 이 플러스 일, 이 루트 이 플러스 이가 됩니다. 그래서 좀 더럽잖아요. 그쵸? 그래서 평행 이동해가지고 이제 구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. 십칠 번 가볼게요. 십칠 번.
저 이제 가야 돼요.
음, 가.
안녕히 계세요.
음, 잘 가.
저 저는 둘레니까 그냥 평행이동 하고 해도 상관없네.
음. 어, 평행 이동해도 상관없어. 아, 만약에 둘레를 구하는, 아, 아, 둘레를 안 구하는 문제라고 해도 평행 이동하는, 아, 근데 이거를 이렇게 여기다 넣는 거는 좀 많이 부담스럽잖아. 그래도 할 수 있어, 없어? 있긴 있어. 치환해가지고 한다고 하면 할 수는 있어요. 할 수는 있어요. 건이는 저거 그냥 깡으로 풀었어?
시원해서 풀었어요.
치환해서? 아, 치환 잘했네. 자, 아, 치환해도 돼요. 어. 자, x는 뭐부터 뭐까지래? 일부터 오까지고 y는 뭐래? 일부터 칠까지라지, 그치? 자, 그랬을 때 우리 가는요, 에프 일 더하기 에프 삼 더하기 에프 이 더하기 에프 사가 몇이래? 오가 되고, 자, 나는요 에프 일 크기 순으로 이렇게 된대요. 자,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당연히 누구겠어?
아,
위에도 껴들고 아래도 껴있는 건 누-, 누구야?
F
에프 일이지, 그치? 그래서 에프 일을 기준으로 경우를 나눠주면 됩니다. 얘는 첫 번째, 에프 일이라는 친구가 뭐가 된다고 하면 가장 심플한 일이라고 하면 우리 에프 이 더하기 에프 사는 뭐예요, 여러분들?
일 사
사가 되지, 그치? 그럼 여기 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예요, 여러분들?
세
세 가지지. 일, 삼, 이, 이, 삼, 일. 세 가지예요, 세 가지. 자, 그러면 이 밑에 있는 걸 보면 봐봐. 자, 우리 에프 오랑 에프 삼은 우리 일보다 큰데 지금 크기가 정해져 있죠.
네.
자, 지금 이 에프 이랑 에프 사랑 그 얘네 둘이랑 얘네 둘은 그냥 완전히 독립되어 있어요. 그쵸? 독립되어 있기 때문에 그 일 대일 함수도 아, 일 대일 대응도 아니잖아. 그럼 얘를 따로 생각해야 돼, 따로. 그럼 몇이 몇이야, 이거?
육십이.
육 시 이야. 그치? 그래서 아, 그러니까 일, 이, 삼, 사, 오. 그러니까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이라고 하면 이, 삼이랑 오는 일보다 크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섯 개 중에서 두 개를 보내, 보내기만 하면 됩니다. 그럼 얘 뭐 나오고? 십오 나오죠? 그럼 둘이 곱하면 몇이야? 사십오가 나오지, 그치?
네.
자, 그리고 두 번째 에프 일이 뭐라고 하면 이일 때 한번 생각해보자. 자, 이라고 하면 에프 이 더하기 에프 사는 몇이에요, 여러분들?
삼.
삼이지. 그럼 몇 가지가 나와?
아,
두 가지가 나오지, 그치? 자, 그리고 밑에 있는 나 조건을 보면 이번엔 이보다 크대요. 크기가 정해져 있는데. 그럼 이거 뭐지?
오, C.
그치? 이거 오씨 이가 되지. 그래서 두 가지, 이거 몇 가지 여러분들? 스무 가지가 됩니다. 스무 가지. 세 번째, 에프 일이 뭐라고 하면? 삼이라고 하면 에프 이 더하기 뭐? 에프 사가 여러분들 이죠, 그쵸?
네.
그리고 삼보다 크고 음, 얘가 돼요. 그럼 이거 몇 가지고?
한 가지.
한 가지고, 그쵸? 한 가지고 얘는 사십이가 됩니다. 그럼 얘가 육이니까 여섯 가지가 나와요. 그래서 다 더하시면 육십일 나오고 최종대 몇이야? 칠십일 가지가 나오겠다. 그래서 둘 중에 뭐가 그 좀 주인공인지를 좀 잘 생각하시면 됩니다. 면 먹고 갑시다. 면 먹고. 있어? 없니? 면 먹고. 면 먹고 할만했지? 질문 없어? 응. 아, 저 건희야, 구 번에 정답 백육십팔이야?
네. 누구한테요?
아니 아니 경희. 경희 아직 안 풀었지?
형이 구 번이 백육십팔이요.
어, 구 번에 백육십팔.
지금 풀고 있긴 해요.
음. 지혁아 질문 있니? 경희? 경희가 질문이 없다고? 어? 진짜요?
여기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.
빡셀 텐데? 그래 가장 빡세지 않았나?
아까 수정이었나? 방금 한 게 없어요?
<laughs> 저 그래? 석준이는 질문 없니? 채점 했어? 음, 그래. 그래요, 여기까지 합시다. 유빈이는 어디까지 풀었어?
음.